물어봐. 아 해보라 그래.
다 먹었어?
아 해보라 그래봐.
아. 다 먹었네. 아.
다나 앉아. 앉아. 다나 앉아. 언니 밥 준다.
밥. 아이고, 당근 치안가?
거기 당근, 아, 당근 있네 진짜. 응. 루아 다시 다나한테 아 해봐.
아. 아. 안. 맛있지? 어?
루아 다나 다 먹는지 한번 물어봐. 다 먹었는지 물어봐.
먹어요. 먹어요. 아, 가야봐. 다 먹었니? 어, 다.
다 먹었으면 아 해보라 그래.
아. 다 먹어.
<laughs>